보니까 지금 뭐 벤즈라고 어 있는 오큰인데 <목소리> 오랜만 <목소리> 오랜만에 그거 한번 <간만> 써야겠다. <목소리> 이것도 좀 이제 상대 좀 빡치게 하는 전략인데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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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리자드 플레인 스라이크 트 인비지 그거 한번 쓰도록 할게요. What? What s Yes, Ready to work. 참고로 이 오크 잘하는 오크입니다 이, 이 오크 o r k 권에 있는 오크예요질 응. 수도 있어 야 아닙니다 What yes, Ready to work. 상대를 빡치게 한다 잘한다 그게 제가 봤을 때 o r 에서 나온 e a d y 그 o w 에서 나온 말인 것 a 아 왜냐면은 진짜 철권에서 e a d y to w 그러니까 농락은 아닌데, 그게 철권에는그 무빙이 있거든요. 무빙이, 그 무빙이 흡사 당한 사람은 농락하는 것 같아요. 이게 상대 빡치게 하는 거이요게 무빙이, 그래서 상대를 빡치게 한다. 그게 나는 철권에서 나온 게 아닌가 싶어요. 그게 원래 이거 타워도 안 지는 건데, 이게 파시어 요즘 파시아 많이 쓰니까 파시아 때문에 타워 하나 짓고 시작하는 거예요. 아, 상대 150위에요? 저는 손안 냅니다 어? 아 봤어

<laughs> 아 이거 불 이거 이러면 이거 블리자드 좀 갈기 줘야되는데아 이거 불막기 쏘 처음에 이거 블리자드 못 갈기인데. 이거 옛날에 좀 마, 많이 썼던 전략인데. 응. <laughs> 아네아씨 이거. 아니, 근데 팔시였어도 근데 늦대 한 마리 붙여놓으면은 애, 블리자드 못 쏘게 합니다 이게. 뭐, 르네사스님, 아직도? Well, 왜 올려? 요 왜? <laughs> well, 야, 내, 내구독자권 때문에 그래? 아 야, 걸어! 야, 걸어라! 야! 걸어라. 야 걸어! 날리라고, 이 새끼야! 어? 내꺼만 날려, 자꾸 인스테어를! 야, 상대한테 좀 날려! 어? 나만 날리지 말고, 새끼들아! 깨고 새끼들 진짜 구워 먹어야지, 오늘! 아어 석수가 미국사람들 증명사진같다고요 미국사람들이 사진 저렇게 찍어요?

하약속이요 a r d l y w

아 이거 기다려봐라. 아 이거 프리스 나오고 치얼치볶음 가요. 회복하고 가야겠다. 아이템 플랜스리 자 가자. What? Yes, my What is it? Yes, Is my aid What is it? 자 이러면서 또 이제 인폴턴트한 게어 뭐야 뭔 김만용 같아요. 멀티를 먹어줘야 돼. <laughs> 자, 야, 빠지자 한스론. 뭐야, 리이얘는 계속 엄청나피우고 있어. 오, 자, 가자 이제. 인지비지쇼타입니다 자이러면서딱 멀티까지 해주는거이런거 아무나 못하는 플레이예요아 <목소리도> 이거 뭐, 이 이거 뭐, 이거 뭐, 이거 뭐, 이거 뭐, 이써 뭐, 이거 뭐, 이거 뭐, 이거 뭐, 이거 뭐, 이거 뭐, 이 야 이럴 때 괜히 헬자 네. <laughs> 그렇죠. 저 지금 저 저거 신경써 가지고 지금 이거 못 봤죠? <laughs> 어 근데 야 니들 여기 짜져 있어 이게. 우와 우와 다 죽어라 그렇지. 야야 상대 얘 1분 없는 거 아니야 지금? 오. 어터 Do y 야, 쟤도 왜 팀이 뭐야? 저왜 뽑았어 저거? 실수인가? Okay. 아, 갔다 야, 빨리 타오지. 자, 자리 쓰세요. 난 갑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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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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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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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어, 고

자 이게 어디서 차이가 나냐면은 상대가 눈 뒤집혀가지고 여기서 제가 막 쫓아고 오 있었잖아요. 그때 동시에 제가 이제 플레인 스타이크랑 여기 이제 블리자드 달겨 버리니까 상대가 집중 뭔가 못 알아차린 거예요. 병이 잡는데 눈이 눈이 돌아가가지고. 아유 고맙습니다. <laughs> 아, 진짜 하겠다 <화나겠다>, 이거. <laughs> 야 워크. 야, 산이야저 야. 나 맞았는 거 알고 어떻게 딱맞줬구나 지금. 한번 쓰고 잘 있으세요. 어. 어, 아, 지겠네. 까비. 발자국 아, 필요 없어 이거. 자 이제 멀티 돌아가니까 어 이제 힐링 쿠션 이런 거막사 먹어도 돼. 자 양쪽 잡고 3 3 찍히나 이게? 3 3딱찍고 가면은 딱 맞겠죠? 그래서 이거 샤머 뽑아야 돼요. 근데 샤머도 그 원래 이러면서 오빠가 멀티를 같이 원래 먹어주면 더 재밌는데 뭐 지금 못 먹지. 아까 전에 일꾼 하도 잡혀가지고. 어야삼딱다니다요야또 이래 뿔이랑 들 이거 또 장난 아니거든요. 근데 뭘티는건 알고 있겠지? 는건 와, 쌩거 봐라. 와에피까지 이거 이거 불매 줘야지. 야 가자. 우리 파나이스 마야 빨리 와 있어 끼들아. 오야 온다 온다 온다. 가자. Do you share it all? What is it now? Kick down r w h am I a s s i s t i n What is it? What is it? w h a Yes, my f r i e n h e l I s t I see you. j y is m i c a y e a m just o n day. I see you. God done. God done. Why am I assisting? Yeah! Oh, oh, o 야 개새다 진짜 이 타워 있어가지고 못 들어오지. 야 깨버려 그냥 낮게 리려 그냥. 오오 어디 가려고? 본진 가려고? 자 스피드 스크롤 자 없애주고. 야이거좀 들어도 돼 이거. 오 들어와. 야깨진다 들어와 들어와 이 새끼들 아길 없냐 여기? 아 길이 없구나 저기 위에. 어다살아어 근데. 자, 타워지로타워지로 숨어. 아, 조금 조금 미안한데 이거. Oh. <laughs> 자, 미안 미안하다. 받아라. 플렉 스트라이크. 자, 다 자, 받아라. 블리자드. <laughs> 멀티 하고 있나? 안 돼. 못 나가는 건가? 그냥 하나 가지고. 자파고든 순간에 이거 풀 둘리자랑 플랜트랑 동시에 맞는 거예요. 우 야, 내 대가리 있어 그냥. 차사 차사리다. 자, 텀텀텀텀 플랜트 트릭을

아, 알차있구나나알찮깨 않아? 괜찮지 않아? 나가지 미안, 미안하게 자누찮말하아지만 원래 나갈 때는 나가줘야 됩니다 지거아 야그 와중에 힐스 와 지지.